양통합대학교의 명의 통합의과대학으로 이렇게 예비 인정 신청도 하게 될 거고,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은 결국은 내년 아마 이, 삼월까지는 어, 정원 배정을 받아야 되는 문제가 가장 이제 중요한 과제입니다. 정원 배정 받으면은 사실상 의과대학, 어, 설립 절차가 사실상 뭐 구십오 퍼센트 완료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정원 배정을 받기까지 사실은, 어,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지난, 어, 삼월 민생 토론회 오셨을 때 우리 도민들에게 이렇게 선물도 선물로서 주신 거고 약속을 하신 사항이고, 또 정부 담화문에서도, 어, 어, 도민 의견을 잘 수렴해서 이렇게 절차에 따라 신청하면은, 어, 신속히 처리, 검토 처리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전에 국무총리께서도 화순병원에 방문하셨을 때도 전라남도가 잘 결정해서, 어, 신청하면은, 어, 잘 처리하겠다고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라남도 국립의과대학 필요성에 대해서는 확실히, 에, 인식을 하고 저희 도민들한테도 약속을 해 주신 겁니다. 그렇지만은 이 설립 절차가 남아있기 때문에 설립 절차는 또 법적인 절차입니다. 그래서, 어, 교육부랄지 복지부랄지 를 통해서 법적인 절차를 밟아야 됩니다. 대통령이 말씀만으로 설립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설립 절차를 밟으면서 필요하면은 하다면은 대통령실에도 협조를 구해서, 어, 이런 부분들이 설-, 에, 정원 배정 받는 부분들이 원만하게 잘 해결될 수 있도록 하는데, 양 대학이 물론, 어, 전폭적으로 나서겠지만 양 대학과 공이 함께해서, 어, 그래서 거기 책임을 함께한다는 말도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전라남도가, 어, 이 역할을 하는 데는 조금도 소홀함이 없이 열심히 하겠다. 그래서 우선 정원 배정을 받고 나면은 내년 사월 달에, 에, 에, 대학 입시 모집 요강 신청, 예, 수요 조사를 신청을 해서 의평원에서, 어, 설립 절차가 하나하나 진행돼서 이제 이십육 학년도 삼월 달에 개교를 하게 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런 절차는 법적인 절차이기 때문에 저희들도 차질 없이, 예, 추진하는데, 양 대학이 결국은 신청해서 추진할 일이지만은 저희 전라남도도 함께해서 관계 여러에 건의하고 촉구하고 이런 부분은 적극적으로 함께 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